신명기 말씀 가운데 굉장히 은혜가 되는 우리의 삶 속에 참 꿀같이 더 단 말씀처럼 느껴지는 몇 장을 찾아보라면 그 중에 한 곳이 아마 신명기 8장일 것 같습니다. 어제 아마 우리가 읽어나갔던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은 정말 우리가 평생의 어떤 귀감으로 삼아도 될 만한 그런 축복이 되는 말씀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11절부터 보면 하나님의 염려가 나옵니다. 11절 한번 보세요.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자, 모세가 이 여호와의 모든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그 백성 이스라엘이 지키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다라고 말해요. 자, 여러분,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의 인격적 요구를 여러분 무시하는 게 쉬워집니다. 하나님의 심장에서 들리는 영혼의 고동 소리도 들리지 않게 됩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대리하는 통치자들이었던 대표적인 그 케이스가 뭐냐면 왕이나 제사장이나 예언자들이 있었잖아요. 이들이 처음에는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어떻습니까? 권력이 그 손 안에 쥐어지면 또 재화와 어떤 물질들이 주어지면 이 사람들이 부패하고 타락해서 이스라엘 동포를 압제하는 지배자로 변질됐던 것을 봅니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여러분 어떤 케이스입니까? 다윗도 그러한 예가 될 수 있겠지만 솔로몬 같은 예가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하나님을 섬기고 그 백성들을 섬겨야 될 그 통치자, 지배자들이 <coughs> 백성을 압제하는 그런 상황으로 그들이 변형되고 변질됐을 때 그때마다 어떻습니까? 이 하층민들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자유농민들은 아우성치게 되고, 그러면 국가는 붕괴되고 외적이 침입할 때 나라를 지켜낼 수 있는 애국심과 어떤 공동체적 결속력은 약화됐습니다. 이건 여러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자, 그래서 그러다 보면 어떻게 해요? 이 지도자들이 타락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것 때문에 백성들이 원망하고, 예? 그 나라가 위험에 처할 때 자기네들이 짓누림을 당했기 때문에 그 외적의 침입에 대해서 그들이 공동체적으로 하나가 돼서 그것을 <coughs> 대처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멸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회는요, 공동체 구성원 사이에 이 균열이 생길 수밖에 없고, 지배층의 교만은 극에 달하고, 민중의 도덕적 타락과 하나님을 저주하는 불순종과 무신론의 분위기가 팽배하다 그 말입니다.
제가 우리 교인들한테 그런 얘기했어요. 우리 교인들이나 뭐 한국계 교인들에게 특별한 은사가 있다. 그게 뭐냐? 잊어버리는 은사다. 망각의 은사다. 지난주에 한 설교 내용을 잊어버리는 은사가 있다 그랬는데 설교만 잊어버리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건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교인들도 다를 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이 사람들이 불과 한 절 전에 10절 한번 말씀 보세요. 10절 말씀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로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뭐한대요? 그를 찬송하리라. 자, 광야 속에 있다. 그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것들을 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백성들이 그것들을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의 풍요를 먹고 배부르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 우리 영적인 단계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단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귀농하신 분들이 있고요. 이곳에서 쭉 사셨던 분들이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초반에는 여러분 나타나는 현상이 뭡니까? 분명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습니까? 잊어버려요. 먹고 살만 하면요, 그 풍요와 배부름이 오히려 독이 될 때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12절부터 14절 앞부분이에요. 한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라 그래요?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면. 여러분, 이거 우리가 바라는 거 아닙니까? 예? 먹고 살만하고 어떻게 해요? 집도 좀 그럴싸하게 지어놓고, 그 다음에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 희망사항이에요? 아니요. <clears throat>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난대요? 14절 앞부분에 뭐라고 얘기해요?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어떻게 된대요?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자, 이건 모세의 염려뿐만이 아니야. 하나님의 염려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은혜, 그게 뭡니까? 그냥 딱 단적으로 얘기하면 풍요와 배부름입니다. 그 풍요와 배부름은 아무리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셨던 복이라 해도 곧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만들 수 있는 위험한 선물이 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그 풍요와 배부름 속에서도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는 대표적인 인물도 몇몇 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다 예외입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아브라함, 그 다음에 이삭, 그 다음에 욥 정도입니다. 나머지는 여러분 어때요? 먹고 살만하면요, 등 따숩고 배 부르면요, 내 새끼들이 잘 되기 시작을 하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다윗도 그랬잖아요. 다윗도. 이제는 자기가 전쟁에 나가지 않아도 될 만큼 장수들도 제 역할을 하고요. 나라도 어느 정도 굳건히 그 토대를 했었을 때 그냥 궁궐에 있다가 밤에 바람이나 쐬려고 옥상에 올라갔다가 여인이 목욕하는 걸 보고 그 여인을 탐해서 그 여인과 함께 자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건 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살지 않는 게 쉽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고도로 단련된 영성을 갖고 살지 않으면 하나님을 여러분 우리 망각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욥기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말씀 나누면서 지금도 제 안에 이렇게 기억에 남는 몇몇 구절들이 있는데 후반부에 가면 욥이 자기가 그 친구들 앞에서 그런 얘기해요. 자기 검열적인 어떤 신앙을 얘기하죠. 얼마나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쳐내려가면서 스스로를 살폈는지. 이게요, 요즘 우리 시대에 좀 제가 봤을 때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특별히 먹고 살만하면 더 그래요. 기독교 교회 성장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있습니다. 좀 그걸 학문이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거기 보면 보통 통례로 얘기하는 게 뭐냐면 국민소득 10,000불이 넘어가잖아요. 1인당 국민소득 10,000불이 넘어가면 그때부터 교회는 쇠락하는 길로 들어서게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말은 틀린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하나님 잊어버리게 된다 그래요. 먹고 살만하면. 왜 잊어버리느냐면 마음이 교만해서. 자, 그런데 그게 여러분 과연 그 사람들이 잘나서 그렇게 된 것인지 14절 후반부터 16절 한번 보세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어요? 우리가 한번 읽어봅니다. 여호와는 하면 그 말씀부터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자, 이 백성들이 먹고 살만하면 은혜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누리다 보면 그것이 자기 안에 교만이 돼가지고 <coughs> 하나님을 잊어버릴 그 상황 속에 놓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다시 한번 기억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15절 보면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예? 여러분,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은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는 여정이었어요. 그리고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어서 마시게 하는 어떤 그런 이적들을 그들 가운데 행하셨거든요. 16절 같은 경우도 하나님이 극한의 갈증 상황에서 반석의 샘물을 열어주셔서 그들이 물을 얻게 되지 않습니까? 16절 한번 보세요. 다시 보면 뭐라고 얘기하면 내 조상들이 알지도 못하던 광야를 만나를 광야에서 먹이시고 내게 먹이셨나니. 아니, 16절이 아니라 15절이네. 15절. 그리고 하늘에서 주시는 만나를 그 백성 이스라엘에게 먹여주셨습니다. 먹을 거 없을 그때 그들이 원망이 하늘에 달했을 때 그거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자, 그런데 여기 말씀 보면요, 이 14절 후반부부터 16절까지 읽어보면 여호와는 너를, 여호와는 내게, 여호와는 뭐 너를 위하여, 마침내 내게 너를 낮추시며, 다 주체가 누구냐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예? 모든 기사와 이적은요, 하나님이 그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서 계획하신 일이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보면서 그런 관점을 가지고 다시 14절 후반부부터 16절을 다시 읽어나가면 노예 생활도 여러분, 우리는 뒷부분에 가져다가 그 눈을 더 뭐 이렇게 맞춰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것, 그것에만 눈이 가 있어요. 근데 아니라 그 노예 생활도, 그 다음에 광야의 불뱀도, 불뱀을 낫게 해주신 하나님의 기적에 우리의 눈이 가지만 그 불뱀조차도, 그 다음에 전갈, 그 독충이 되는 전갈조차도, 물이 없어 갈증에 시달린 것도, 식량이 없어 굶게 하신 그 모든 것조차도 누구의 뜻이었다고 얘기합니까? 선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 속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그 백성 이스라엘을 위한 깊은 뜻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게 여러분 16절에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신명기 8장의 키가 되는 말씀은 이 16절이에요. 물론 앞에 3절의 말씀도 있긴 하지만 16절의 말씀이 여러분 더 눈이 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6절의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해요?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는 광야를 내게 알지 못하는 광야를 광야에서 내게 먹이셨나니, 이래놓고 뭐라고 얘기해요? 뒤에 딱 붙은 말씀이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깊은 뜻을 갖고 계셨어요. 그게 뭐냐? 이스라엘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그들을 낮추셨고 시험하신 것은요, 우리는 생각하기를 물질적인 축복, 예? 그 좋은 땅 받아가지고 배 두드리면서, 예? 정말 따뜻한 그곳에 누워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 물질적인 축복에 눈이 가 있는데, 분명히 여러분 신명기 8장 앞부분에도 말씀하시잖아요. 8장 3절 한번 다시 보세요. 여러분 어제 읽었던 거 뭐라고 얘기합니까? 뭐라 그래요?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그래놓고 뭐라고 얘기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는 여러분 이 땅을 살아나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뭐에 눈이 갑니까? 먹고 사는 거에 눈이 가요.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상황 속에서 여러분 만나를 주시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공개하셨던 것은 뭡니까? 그것 가지고 먹고 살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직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 광야 40년에 그 험난한 생활들을 그들 가운데서 허락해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광야 속에서 낮추시며 시험하시는 것은요, 물질적인 축복 자체 그것보다도 하나님을 그 어려운 광야 생활 속에서 어떻게 더 의지하고 의뢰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훈련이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스라엘을 끌어내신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이요, 그저 야, 너희들 고생했지 430년 동안. 그랬으니까 야, 얼마나 한 맺혔겠냐. 그럼 이제부터 어떻게 그냥 배 두드리고 살아, 이게 아니에요. 그것만 해결해 주신 하나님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답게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기를 원하셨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뢰하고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나갈 수 있도록 그것을 자신의 삶에 체질화시켜 주시기 위해서, 그리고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복을 감당할 수 있는 그릇으로 그들을 어떻게 해요? 40년 동안 훈련시키시고 만들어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빚어가 주셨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요, 광야를 싫어해요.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여러분? 광야는 여러분, 우리가 예측한 대로 벌어지는 곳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희망하는 대로 여러분, 우리의 배를 채워주고 우리의 어떤 앞날의 재화, 물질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싫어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 광야처럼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곳이 없다는 것을 저나 여러분이나 아셔야 합니다. 자, 이런 어떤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 백성들을 위해서 깊은 뜻을 가지고 이렇게 연단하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의뢰할 뿐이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셨는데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17절에 보면 이렇게 영적으로 단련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이제 막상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에 가게 되면, 들어가게 되면 그 가나안이 주는 풍요와 그 배부름의 문화에 탐닉해서 빠져버려가지고 하나님을 잊어버릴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게 17절이에요. 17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나 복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의뢰하는 그 내면의 성숙을 가져가시도록 하나님께서 물적인 복만 아니라 영적인 축복을 주신 분은 하나님인데 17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나 내 마음에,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뭐라고 얘기해요? 속으로 읽어보세요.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 보는 것 같아요? 우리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가나안 땅의 여러분 풍요를 보고 스스로 마음에 이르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의 이건 속성인 것 같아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마음에 이르기를. 이거 다 내가 한 거야. 내 힘으로 한 거야. 내 능력 가지고 한 거야. 그리고 이 모든 재물은 다 내가 자기가 이 재물을 얻었다고 말할 가능성을 모세와 하나님이 이미 알아채신 거예요. 그렇게 말할 것이라 예언적으로 얘기해. 자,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18절에. 그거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근데 18절에 뭐라고 그래? 누구를 기억하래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너 자신의 능력과 너 자신의 힘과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고 말할 그것이 아니라 그럴 때 누구를 기억하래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딱 충치를 박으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가 네게, 누가 주셨어요? 그가, 여호와 하나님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생각을 바로 하라는 겁니다. 가나안의 풍요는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그들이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기 때문에 그들이 풍요로워진 겁니다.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맹세하셨던 그 약속을 성취하는 과정에서 그 자손들인 백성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이었다 그 말입니다. 뭐 자기네들이 잘나고 똑똑해서 부지런해서 근면 성실해서 돈 버는 어떤 재주, 영특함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 모든 것을 주셨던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거예요. 그 능력을 주셨던 것이고 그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어떻게 해요? 자손들에게 선물로 이제 가져다 주신 거란 얘기예요. 자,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거 잊어버려요. 잊어버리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그러지 말라고 경고하시는 게 19절과 20절입니다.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뭐할 거래요? 멸망할 것이라. 만일 이스라엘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반드시 멸망할 거라고 얘기합니다. 반드시. 그래갖고 20절에 아주 대못을 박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너희도 멸망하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소리를 뭐하지 않았대요? 청종하지 아니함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청종하지 않아, 듣고 순종하지 않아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서 멸망시키신 민족들 같이 멸망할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준엄한 경고입니다. 이건. 작년 한 해 어떠셨어요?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오시면서 어떻게 동향까지 오게 되셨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하나님께 주신 은혜가 있었습니까?
어떤 유익이 많았습니까? 그리고 농사 지으면서 이제는 뭔가 좀 보여. 또 인생을 70년, 80년 이렇게 살다 보니까 이 젊었을 때 한 30, 40대 갖고 있었던 그런 불안함이 아니라 뭔가 좀 안정된 그런 부분들도 있고, 내 능력으로 내 힘 가지고 내가 이제 사람들에게 뭐 선을 베풀 수도 있고 나를 드러낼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혹 우리 가운데 있잖아요. 여러분, 그럴 때 그 모든 것이 우리 노력의 결과물이라고만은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건 모두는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또 저와 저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언젠가 그 찬양 우리가 같이 부를 수 있었으면 좋을 텐데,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다 은혜라고 당연한 것이 없다는 것을, 그것을 고백할 수 않는 그런 우리가 돼야 되는데, 여러분 어때요? 우리는 누리게 되잖아요. 손에 가지게 되잖아요. 그럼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자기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자기가 잘나고 똑똑해서 그것 모든 거 얻었다고 당연한 걸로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가 쉽습니다. 겪어가면서 살아오면서 제일 느끼는 게 뭐냐면, 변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대부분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변질됩니다. 자기가 누릴 수 있는 그것이 우리를 여러분 오염시키고 망가뜨린다는 것을 모르면서 그 안에서 그것들을 탐닉하다가 여러분 스스로 교만하여 변질되는 게 많다고 말입니다. 그럼 그렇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시 주셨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을 저는 이 뒷부분 가지고 얘기하기보다는 3절의 그 뒷부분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3절 뭐라고 얘기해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 광야의 경험 속에서 그런 은혜를 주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십니다. 먹고 살아야죠. 먹고 살지만 여러분들이 먹고 사는 것에 탐닉하다가 여러분들의 실존을 잃어버리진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살 수 있는 방법은 뭐냐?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이 우리를 살려주신다는 것을 늘 기억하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주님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벽 기도의 이 시간뿐만 아니라 공동체 성경 읽기라고 해서 우리가 매일 읽어나가는 그 말씀, 여러분 되도록이면 되도록이 아니라 정말 내가 이거 아니면 안 된다. 이건 먹어야 된다. 우리가 밥은 먹잖아요. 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먹지 않습니까? 여러분 영원히 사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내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먹겠사오니 주여 나를 먹여 주시옵소서. 나를 살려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늘 살아나가시고 그 은혜를 기억하는 아브라함, 이삭, 욥과 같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요를 주신다 하여도 풍요 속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는 주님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